안녕하세요, 애프터스윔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이제 막 배영을 배우기 시작하신 분이거나 배영 강습을 받았는데도 아직 배영 팔 돌리기에 대한 감이 잘 오지 않아서일 거예요. 배영은 접배, 평, 자 네 가지 영법 중 유일하게 뒤로 가는 영법인데요. 다른 영법은 전방을 주시하면서 우리 시야를 밝힐 수 있는 반면 배영은 천장을 바라보고 영법을 펼쳐야 하기 때문에 뭔가 더 어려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배영은 배우는 커리큘럼은 강사마다 다양하지만 저의 경우 기본적 물뜨기부터 시작해 호흡하기, 발차기, 팔 돌리기 순으로 가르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어떤 게 가장 힘드신가요? 제가 가르친 수강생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것은 바로 팔 돌리기였는데요. 발차기의 경우 자유형 발차기와 비슷한 측면이 있어서 자유형을 배우고 오신 분들은 금방 배우시더라고요. 근데 배영 팔 돌리기는 오히려 자유형 팔 돌리기에서 배웠던 게 혼란이 오신다며 어려움을 호소하시더라고요. 그렇지만 괜찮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저 애프터스윔이 있으니까요. 배영 팔 돌리기는 딱 세 가지 포인트만 확실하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핵심 세 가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알아볼 테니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배영 팔 돌리기를 할 때 어떤 게 어려우세요? 제가 가르쳐본 수강생분들은 보통 이 세 가지 이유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일. 팔 돌리기 하면서 계속적인 어깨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 이. 엄청 열심히 팔은 돌리는데 막상 앞으로 잘 나아가는 느낌이 들지 않는 경우. 삼. 팔 돌리기는 타이밍이 계속 어긋나서 다리가 계속 가라앉는 경우예요. 이런 현상은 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제가 앞서 말씀드린 팔 돌리기 타이밍의 핵심 세 가지를 놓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 세 가지는 바로 롤링, 물잡기, 타이밍입니다. 롤링이 없기 때문에 어깨 부담이 가중돼 통증이 발생하는 것이고, 정확한 물잡기를 하지 못하여 물을 뒤로 밀어내는 추진력을 발생시키지 못하는 것이며, 부적절한 타이밍으로 인해 신체의 불균형이 발생하여 다리가 가라앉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세 가지 원리를 적용하여 팔 돌리기를 한다는 것은 정확하게 어떤 것일까요? 지금부터 세 가지 핵심 원리를 영상 예시를 통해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는 이 핵심 원리를 이용하는 세 가지 연습 방법도 간단히 알아볼 테니 꼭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만 정확하게 이해하신다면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영을 하시면서 느꼈던 위의 세 가지 어려움이 갑자기 사라지는 듯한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배영 팔 돌리기의 핵심 원리 첫 번째는 바로 롤링입니다. 롤링이란 어깨와 몸체 회전을 의미하는데요. 자유형에서 롤링을 한번 배우셨던 분이라면 롤링이 수영에서 얼마나만큼 중요한지를 이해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배영에서도 마찬가지로 롤링은 팔 돌리기에서 많은 이점을 가져다 주는데요. 첫 번째로 팔 돌리기를 부드럽게 해주는 윤활유 역할을 해줍니다. 롤링이 없는 배영은 어떤 느낌일까요? 가장 상상하기 쉬운 예시는 우리가 기말고사 시험지를 나눠줄 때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뒤돌아보지 않고 시험지를 나눠줘야 하기 때문에 어깨와 팔에 굉장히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어깨와 몸통을 살짝 돌면 뒷사람에게 물건을 줄 때 어떤가요? 훨씬 어깨와 팔의 부담이 덜하죠? 배영에서도 마찬가지 원리가 적용됩니다. 롤링을 잘하는 선수의 영상을 보면 팔과 어깨를 돌리는데 편안하게 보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를 뻣뻣한 어깨의 부담을 기름질 해주는 효과를 있으니 반드시 숙지하기 바랍니다. 둘째, 롤링은 더 큰 추진력을 발생시키는데 유리합니다. 팔 돌리기를 할 때 롤링을 하게 되면 팔 근육뿐 아니라 광배근과 등 근육까지 같이 활용할 수 있는데요. 더 큰 근육을 쓰게 되면 더 많은 물을 밀어낼 수 있으므로 롤링은 추진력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이점이 있는 롤링이라도 정확한 방법을 알고 하셔야 되는데요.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롤링을 하면서 머리가 좌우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유형에서도 강조드렸지만 롤링은 어깨와 몸체만 회전하는 것이지 머리는 항상 고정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주의하세요. 배영의 팔 돌리기 두 번째 핵심 원리, 물잡기입니다. 물잡기는 두 번째로 설명하는 이유는 롤링을 정확하게 안 상태에서 물잡기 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물잡기 동작에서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뒤로 누워있을 때 팔을 뒤로 곧게 뻗는 상태에서 두시 방향으로 팔을 내어준 뒤 손바닥은 뒤로 향해 구부려줍니다. 이 자세가 바로 물잡기의 가장 정석적인 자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면 많은 분들이 그럼 팔은 어디까지 내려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데요. 물잡기 동작은 머리 옆쪽이나 머리보다 살짝 위쪽에서 만들어 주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 이유는 최대한 많은 물을 뒤쪽으로 내보내기 위해서인데요. 이렇게 물잡기까지 정확하게 만들어 주셨다면 다음은 물의 묵직함을 느끼면서 허벅지 아래로 물을 그대로 밀어주시면 되는데요. 자유형 스트로크와 마찬가지로 배영에서도 마지막 물을 밀어낼 때 가장 큰 힘이 들어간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주의할 점을 말씀드릴게요. 가끔 초보분들이 과하게 물을 잡으려 하다 어깨에 부상을 당하기도 하는데요.
그럼 어느 정도가 적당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 결론은 두시 방향으로 물을 잡으려는 순간에 내 어깨와 팔이 불편함이 없는 정도라면 좋은 물잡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잡기는 본격적인 물 밀어내기 전 준비 동작이므로 이때 벌써 강한 어깨의 부하가 느껴진다면 자신에게 과한 동작을 주는 신호라는 걸 알아차리셔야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얕은 물잡기로 연습하시다가 롤링이 잘 되신다면 깊은 물잡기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배영 팔 돌리기의 핵심 원리 세 번째는 바로 팔 돌리기 타이밍입니다. 배영은 양팔을 번갈아 주면서 추진력을 만들어내는데요. 이 타이밍이 맞지 않다면 앞서 롤링과 물잡기를 잘했더라도 몸체의 균형을 잃어버리게 돼 좋은 영법을 펼칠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가장 정석적인 타이밍은 한 팔이 쭉 펴진 상태에서 반대팔이 내 얼굴을 지나갈 때 다른 한 팔이 내려가는 방식입니다. 가끔 이런 타이밍에서 몸이 일직선으로 가지 않는 분도 계신데요. 그런 분들을 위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한 팔이 출수할 때는 엄지손가락부터 출수하시고 엄지손가락이 내 시야에 보이면 손목을 돌려서 새끼손가락으로 입수해 주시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눈으로 손을 확인하게 되면 팔이 내 몸체의 중심선을 넘지 않아 지그재그로 헤엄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배영의 팔 돌리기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배영 팔 돌리기의 핵심 원리를 이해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수영은 머리로 이해하는 게 끝이 아니죠. 몸으로 체화해야지 확실하게 배움의 끝이 났다고 할 수 있죠. 어떤 연습 방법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오늘은 시간 관계상 간단한 두 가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수영 끝난 다음에는 수영 전문 샴푸랑 바디 클린저를 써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수영장에서 있는 염소와 락스 등의 성분은 우리 머리카락과 피부를 거칠게 만드는데요. 적어도 세정 제품에 염소와 락스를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는 성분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사용하시길 추천드려요. 제가 소시적에 이런 제품 없어서 제 피부에 많이 노화가 왔나 봅니다. 지금은 엄청 잘 챙겨서 사용하고 있어요. 관련해서 제품 추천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한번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첫 번째 연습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십이 킥 팔 돌리기라는 드릴인데요. 팔 돌리기 한 번에 열두 번의 발차기를 하면서 밸런스를 잡는 연습입니다. 이때 앞서 말씀드린 물잡기 롤링이 잘 되는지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어깨 한쪽이 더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롤링이 잘 된 상태에서 몸의 중심을 잘 유지하는 것을 꾸준히 연습해 주세요. 두 번째는 십이 킥 세 번의 팔 돌리기 드릴인데요. 두 번의 연속적인 팔 돌리기를 하는 순간에는 정상적인 발차기를 해주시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열두 번의 킥을 차면서 글라이딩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이 드릴에서는 앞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롤링, 타이밍, 물잡기가 잘 되고 있는지 체크할 수 있는데요. 몸이 지그재그로 가지 않고 일직선으로 쭉쭉 나아가는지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배영 팔돌리기 핵심 원리 세 가지와 두 가지 연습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그 핵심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어깨와 팔에 부담이 없는 물잡기 방법, 물잡기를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롤링, 그리고 물잡기와 롤링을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팔 돌리기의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린 두 가지 드릴을 통해 위 원리를 적용해 나가신다면 여러분이 그 전에 겪으셨던 팔 돌리기에 대한 애로사항들이 완전히 없앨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수영하면 애프터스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